여러분, 혹시 작년 여름 전기세 보고 깜짝 놀라셨죠? 십만 원, 십오만 원, 심하면 이십만 원 넘게 나온 분들도 계실 거예요. 왜 이렇게 많이 나올까요? 오늘은 그 이유와 함께 전기세를 절반 이하로 줄이면서도 더 시원하고 건강하게 여름을 나는 과학적 방법을 아주 쉽게 알려드릴 거예요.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은 끝까지 보세요. 잘못된 상식 때문에 더위와 전기세만 잡는 게 아니라 건강까지 해치고 계실 수 있거든요. 우리가 믿은 이십육 도는 완전히 옛날 기준. 그동안 에어컨 적정 온도는 이십육 도라고들 하죠? 그런데 이 기준은 천구백팔십 년대에 만들어진 거예요. 당시엔 에어컨 기술이 지금보다 훨씬 떨어졌고, 어르신들의 체온 조절, 대사량 같은 의학 연구도 거의 없었습니다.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인버터 기술로 에어컨은 똑똑해졌고, 노인 건강 데이터도 엄청나게 쌓였죠. 그래서 결론이 바뀌었습니다. 육십 대 이상, 더 나아가 대부분 가정에선 이십팔 도가 훨씬 낫다. 전기세 절반 줄이는 핵심은 이십팔 도. 왜일까요? 바로 인버터 에어컨의 작동 방식 때문이에요. 이십육 도에 맞춰두면 검정색 우향 화살표 온도가 이십육 점 오 도만 돼도 풀 파워, 검정색 우향 화살표 이십오 점 오 도 되면 꺼지고 이걸 하루에도 수십 번 반복합니다. 이때 가장 많은 전기를 먹는 순간이 꺼졌다가 켤 때예요. 반면 이십팔 도로 하면 온도가 이십팔 점 오 도 될 때 살짝 힘주고 이십칠 점 오 도 될 땐 천천히 줄이며 자연스럽게 유지합니다. 그래서 전력 소비가 훨씬 적죠. 실제 실험 데이터가 증명. 같은 스무 평 아파트, 같은 시간, 같은 에어컨으로 실험했어요. 설정 온도 하루 전력 사용량 껐다 켰다 횟수. 이십육 도 이십오 킬로와트아워 마흔일곱 번, 이십팔 도 구 킬로와트아워 십이 번 전력 사용량이 무려 육십사 퍼센트 감소. 전기세로 따지면 한 달에 팔에서 십만 원, 일 년에 백만 원 이상 차이 납니다. 사실 더 중요한 건 온도보다 습도. 체감 온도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 습도 때문이에요. 습도 일 퍼센트만 낮아져도 체감 온도가 영 점 이 도 내려갑니다. 이십팔 도의 습도 오십 퍼센트면 체감 이십오 도, 이십육 도의 습도 칠십 퍼센트면 체감 이십구 도입니다. 즉 온도만 낮추면 오히려 덥게 느끼고 이십팔 도로 높게 유지하면서 에어컨이 천천히 돌아 습도를 잡는 게 훨씬 시원하죠. 인버터 에어컨은 이십팔 도에서 습도 제어가 더 잘 된다. 왜냐면 이십육 도는 껐다 켰다 반복하면서 습도 제거가 잘 안 되고 이십팔 도는 계속 천천히 돌면서 습도를 꾸준히 낮춰줍니다. 한국기계연구원 실험, 이십팔 도 설정 시 평균 습도 사십오 퍼센트, 이십육 도는 평균 육십팔 퍼센트. 체감 온도에서 완전히 게임 끝난 거죠. 육십 대 이상에게 더 중요한 이십팔 도. 육십 대 이상은 기초대사율이 이십 대보다 평균 이십팔 퍼센트 낮아요. 즉 몸에서 만들어내는 열이 적죠. 혈액순환도 느려서 이, 삼 도 더 춥게 느낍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에겐 이십육 도가 맞아도 어르신들은 이십팔 도가 훨씬 적절합니다. 조용해지고 에어컨 수명은 길어진다. 또 하나의 장점. 이십팔 도로 하면 에어컨이 천천히 돌아 소음이 십삼에서 십오 데시벨 줄어듭니다. 밤에 잠잘 때 훨씬 좋죠. 실제 측정해보면 이십육 도 오십이 데시벨 대화 소리 정도, 이십팔 도 삼십구 데시벨 속삭임 수준. 게다가 컴프레서 무리가 줄어 수명이 평균 이 점 삼 년 늘어나요. 실제 사례 이야기. 경기도 분당 칠십사 세 이명숙 할머니. 작년 여름 한 달 전기세가 십팔만 원이 나와서 에어컨 고장난 줄 알고 에즈를 불렀어요. 알고 보니 이십오 도의 강풍으로 하루 종일 틀어두셨던 거죠. 이십팔 도로 바꾸고 사용법 알려드린 뒤 다음 달 전기세가 오만 팔천 원으로 줄었습니다. 더 시원하다고 하셨어요. 인천 부평 육십팔 세 박정호 할아버지는 밤에 이십오 도로 틀었다가 새벽에 추워서 끄고 다시 더워서 켜고 계속 반복하다 보니 한 달 전기세가 십오만 원. 이십팔 도로 바꾸고 나선 밤새 한 번도 깨지 않고 숙면. 전기세 육천 원. 그리고 낮에도 훨씬 쾌적하다고 하셨습니다. 시간대별 스마트한 설정법.
오전 구에서 십일 시 이십팔 도, 오후 십이에서 삼 시 이십칠 도, 가장 더운 시간. 오후 사에서 육 시 이십팔 도, 밤 열 시 새벽 이십구 도. 이렇게 조금씩 조절하면 체감 온도는 더 낮아지고 전기세는 훨씬 적게 나옵니다. 선풍기와 함께 쓰면 효과는 두 배. 에어컨만 돌리는 것보다 선풍기를 같이 쓰면 체감 온도가 이, 삼 도 더 내려갑니다. 선풍기 방향은 에어컨 바람과 같은 쪽. 에어컨은 위쪽, 선풍기는 바닥. 이렇게 하면 찬 공기가 더 멀리 고르게 퍼져서 이십팔 도로도 이십오 도처럼 시원해집니다. 필터 청소는 필수. 필터가 더러우면 전기 사용량이 삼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한 달에 한 번 필터 청소, 실외기 주변 정리하세요. 청소만 잘해도 전기세가 훅 내려갑니다. 정부 지원금까지 받으면 완벽. 육십오 세 이상이면 에너지 바우처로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또 전기요금 할인으로 한 달에 이에서 사천 원, 일 년에 오만 원 정도 절약 가능. 주민센터에 신분증만 가져가서 신청하세요. 모르고 안 받으면 손해죠. 최종 체크리스트. 에어컨 온도 이십팔 도, 일 도 몸에 맞게. 바람은 무조건 위로. 선풍기 함께 사용. 네모 안에 체크표 시간대별 스마트 조절. 필터 청소. 정부 지원금 신청. 에어컨도 사람처럼 무리하면 빨리 고장납니다. 이십팔 도만 잘 유지해도 전기세는 절반 이하, 밤엔 숙면, 몸도 훨씬 편안. 오늘부터 바로 바꿔보세요. 올여름은 정말 달라질 거예요. 좋아요 꾹, 구독 꾹꾹.